고북농협과 우리미단이 손을 잡고 K푸드 세계화에 나섭니다. 고북농협과 우리미단은 쌀 가공식품을 앞세워 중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 진출에 본격 나섭니다. 보도에 박대영 기자입니다.
고북농협이 우리미단과 함께 한국 쌀 가공식품의 세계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최근 상하이에서 열린 SIAL 국제식품박람회에 함께 참여해 중국 현지 유통사들과 500만 달러 규모의 의향서를 체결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번 협력은 단순 유통을 넘은 계약재배 기반의 공동수익 모델로 농협과 가공기업, 유통이 함께 상생하는 구조를 지향합니다. 주력 품목은 글루텐프리 쌀국수 K파스타를 비롯해 쌀국수 제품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건강식과 웰빙 트렌드를 겨냥한 제품들입니다. 고북농협과 우리미단은 앞으로도 학교급식, 공공급식 등 B2B 시장까지 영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쌀 산업의 재도약과 지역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새로운 수출 모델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